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비트코인이 좀 빠졌죠. 게리 겐슬러가 또 CNBC에 출연을 해서 망언을 한 것 같습니다. 망언 참 지조있죠. 끈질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악랄하죠. 그런데 뭐 게리 겐슬러의 생각이겠습니까, 그게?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게리 겐슬러도 그 누군가의 지령을 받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SEC 게리 겐슬러가 암호화폐를 상대하는 걸 보면 권력 남용이라고 판단을 하겠죠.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로 지랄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은 게리 겐슬러의 독단적인 판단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배후에 뭔가가 있겠죠. 뭐 금융세력이든 미 정부든 누군가 있겠죠. 미국 대법원이 해석한 대로 가상자산 중 다수는 유가증권에 해당한다. 우리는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법을 따르고 있다. 투자자들을 보호해야 된다는 표현은 정말 역설적이죠. 역설적. 리플을 예를 들더라도 XRP의 가격을 누가 잠금장치하고 있습니까? 객관성을 가지고 암호화폐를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하는 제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철학인데, 세상은 바뀌고 변하고 움직이고 있는데 항상 게리 겐슬러의 생각은 일관성이 있다. 그래서 빨리 비트코인 흡공에서 열애가 돼야 된다. 그 코인은 아직까지는 XRP 하나뿐이다. 그리고 지금 최근 XRP 리플 스테이블 코인, 뭐 BIS 보고서, 그리고 전 세계 국가들과의 파트너십, 메이저 금융기관들, 그리고 얼마 전 아마존과의 파트너십, 시장에 쏟아지는 데이터들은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상상력을 자극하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2024년 비트TV가 이야기했던 가장 큰 키워드는 규제의 명확성, 법적 명확성. 미국에서 전 세계 최초로 암호화폐로 인정받는 코인이 나와야만 그게 표준이 되고 기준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 끝자락에 와 있죠. 어제 보니까 SEC가 요구했던 19억 5천만 달러에 대한 벌금에 대한 반박문을 리플사에서 보냈고, 거기에 대한 반박문이 그제 또 노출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데이터가 봉인 해제가 되는 게 5월 8일이라고 했으니까 어제 오늘 이제 뭔가 데이터가 나오겠죠. 어쨌든 게리 겐슬러는 이더리움도 증권으로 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더리움과 리플 둘 다 증권이 아니다. 이더리움 편에 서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어디 지금 지 발등에 떨어진 불이나 끄지. 이더리움까지도 언급을 하면서 같이 가보려는 그런 멘트를 날렸죠. 그 이유는 뻔하죠. 뭐 스테이블 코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동시 출격을 하죠. XRP 레저와 이더리움. 그래서 아마도 이더리움 편에 서서 이더리움을 옹호하는 발언을 했던 것 같습니다. XRP 레저와 이더리움 플랫폼에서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을 공개해버리면 뭐 다 먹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미국 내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발표가 5월 23일 예정이 돼 있죠. 충분히 게리 겐슬러는 그 전에 뭔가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죠. 그리고 지금 어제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6월 10일 정도에 리플사에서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오픈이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전에 무언가 SEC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뜰 수 있을 수도 있겠죠. 자, 어쨌든 2024년은 뭐 이 코인 저 코인 상승하고 XRP만 가지 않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가장 큰 호재거리를 갖고 있는 놈은 누가 뭐래도 누가 보더라도 XRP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표, 소송 정리, 그리고 IPO, 그리고 어쩌면 spot ETF 줄줄이 엮여서 펌핑, 떡상, to the moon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요거 리플 브래드 갈링하우스 SEC가 판사를 속이려 한다. 소송 끝나간다. 제가 지금까지 소송 이슈에 대한 데이터를 접하면서 가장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발언을 했던 사람이 브래드 갈링하우스 하나뿐이었던 것 같아요. 뭐 저도 좀 빨리 끝날 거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지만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예측대로 그대로 구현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틀렸고 결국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봐도 되겠죠. 어쨌든 SEC를 좀 자극하지 않았으면 좋을 건데 SEC가 판사를 속이려고 한다는 발언은 조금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인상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리플은 소송을 종결짓기 위한 마지막 과정에 접어들었다. 다른 암호화폐 기업들은 이제 싸움을 시작해야 될 것이다. 참 의미심장하죠. 정말 살벌한 발언이죠. 살벌한 발언. 방금 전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비트코인 흑곡에서 유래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미국이 인정하는 전세계 최초의 암호화폐가 돼야 된다.
그렇게 되면 비트 흑공이 아니라 오히려 XRP 흑공의 시대가 열릴 수도 있다. 미국 이외의 규제 기관들은 암호화폐 면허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SEC만 이를 무시하고 있다. 제가 미국을 이야기할 때 항상 그런 얘기 많이 했죠. 다 차려진 밥상 위에 숟가락만 얹으려고 할 것이다. 그게 지금까지 미국이 살아왔던 역사적 배경이다. 왜 그럴까요? 기축통화국이 갖고 있는 최고의 권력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항상 미국은 발뺌을 해요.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세계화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인정을 해주는 시그널을 띄우죠. 니들이 인정했으니까 우리가 받아들여 줄게. 특정 물건을 팔 때 어떤 마케팅이 더 효율적일까요? 사라 사라가 효율적입니까? 사게 하는 게 효율적입니까? 근데 지금 뭔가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은 항상 그래왔듯 그들은 사라 사라 하지 않고 사게 만드는 거죠. 지금 암호화폐, 특히 XRP, 리플이 저는 딱 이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인정을 하고 특히 CBDC 플랫폼, 리플 가장 큰 인프라를 갖고 있죠. 충분히 세계화를 시켰는데 미국은 인정하지 않고 있다. 오히려 미국은 그 회사를 저격하고 있다. 그리고 그 국가들이 미국만 바라보고 있다. XRP란 물건을 만들어서 사라 사라가 아니라 사게끔 했고, 그리고 그 최종 결정을 미국에서 하려 하고 있다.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충분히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제 소송이 끝나게 되면 대대적인 마케팅을 미국에서 시작할 거라 예측을 합니다. 뭐 어쨌든 선택은 비트코인을 사시든 이더리움을 사시든 솔라나를 선택하든 비트코인 캐시를 사시든 XRP를 홀드 하시든 그 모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겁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CBDC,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CBDC는 암호화폐에서 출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CBDC는 한 곳에서 만들어져서 전 세계화가 될 것이다. 그렇다면 미국이 선택한 프로토콜을 전 세계 국가에서 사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점점 미래의 돈이 되려고 하고 있는 XRP. 오늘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일 중앙은행 총재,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CBDC를 빨리 도입해야 된다. 그리고 분산원장 기술을 강조했습니다. 자, 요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12월 독일 중앙은행 보고서에 대놓고 리플과 XRP를 강조했다는 아마 기사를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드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독일, 영국, 미국 하면, 그리고 유럽, 그들의 선택은 곧 세계화가 될 수밖에 없죠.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미국. 자, 빵형이 XRP에 전념한다고 합니다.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또 원화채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항상 너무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